뉴스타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주교 평신도 모임 대표 이계성입니다. 오늘은 윤 대통령의 법과 원칙에 바로 폭력 귀족노조 민노총이 파산 직전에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잘 아는 미국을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미국. 미국은 지금 민주당이 진보고 공화당이 보수, 이렇게 해서 지금 이백 년간 정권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내려왔습니다. 이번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집권을 했죠. 미국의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진보 중에 가장 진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나 아, 이 바이든 대통령은 떼법은 안 된다. 그리고 어, 평등은 약자를 위해서 평등한 거지 민노총처럼 강자를 위해서 평등이 아니다. 그러면서 미국 철도노조 파업에 아주 철퇴를, 강력하게 철퇴를 가해서 법과 원칙을 적용해 가지고 또 국회의 법을 요구해서 파업을 중단시켰습니다. 이게 미국 사회입니다. 미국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그 기본 핵인 평등을 해치는, 그런 해치는 노조는 절대 국가에서 아무리 진보적인 대통령이 인정하지 않는다. 근데 우리나라는 진보라는 이름을 붙인 그 민주당이 바로 민노총의 폭력을 조장해 가지고 대한민국은 민노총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가 민노총과 민주당이 아니었더라면 지금 국민소득은 오만 불이 훨씬 넘었을 거다. 그래서 바로 역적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이가 대통령을 안 됐더라면 이미 우리는 선진국에서 지투로 한 발 다가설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이게 국민들이 각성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바보스럽게 이 좌익들, 좌익이 아닙니다. 이건 김정은에 의해서 북한에 의해서 움직이는 빨갱이 집단을 대통령으로 뽑아놓고 그 대통령으로 뽑힌 놈이 바로 민노총을 앞세워서 어, 기업 숨통을 조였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거죠. 그 대한민국 성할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보세요. 문재인 오 년 동안 김정은이 다 퍼주고 비핵화한다면서 평화조약 맺었는데 지금 북한에서 미사일 또, 어, 각종 핵, 핵폭탄을 준비하면서 요새 또 어, 무인기까지 띄워가지고 한국 혼란 작전을 벌였습니다. 윤 대통령이 단호하게 북한에서 그 무인기가 한 대 내리면 우리는 두 대, 세 대 북으로 보내라. 그리고 북한이 바로 어떤 징조가 보이면 선제 공격할 수 있는 준비를 해라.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지시를 합니다. 우리가 바로 전쟁에 이길 수 있는 준비를 먼저 해야 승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바로 김정은이한테 갖다 수십조 바쳐가지고 핵 개발시키고 미사일 개발시키고 북한 이천만 국민 다 거지 만들고 어, 도탄에 빠지게 만들고, 이게 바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입니다. 이 역적들은 바로 삼족을 멸해야 됩니다. 삼족을. 미국인은 절대 평등 가치를 중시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피해를 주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민노총이 기업 두드려 보시고 기업 상부 두드려 패고 어, 뭐 심지어는 국회 가서 국회의사당 두드려 부시고 이런 짓을 하는 게 민주당, 저, 민노총이다. 그리고 민노총이 바로 떵떵거리고 있죠. 심지어 공사장에 가서 민노총 회원 공사장 취업 안 시켜주면 공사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게 법치국가입니까? 공산국가입니까? 이걸 바로 윤 대통령이 때려 부셨습니다. 참 장합니다. 앞으로 국민들 윤 대통령 지지해서 민노총 민주당 때려 부시게 우리가 힘을 모아줘야 대한민국도 살고 국민도 삽니다. 이 장애인들까지 나서가지고 내가 여기 올 때마다 분통 터지는 게 지금 자기를 의견을 주장하면 주장하는 거지 왜 아침 출근 시간을 막아가지고 새벽부터 가서 밥 먹고 살아야 일자리를 가는 사람들 일터를 막습니까? 이 장애인들, 이 인간들을 또 쳐내야 됩니다. 이런 인간. 어떻게 남을 갖다 지하철을 불모로 해가지고 아침 출근 시간을 두 시간, 세 시간 못 가게 막고 있습니까? 그래도 가만두는 정부. 이제 윤 대통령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인간을 끌어내서 바로 처단해야 됩니다. 장애인이라고 특권을 가졌습니까? 지금 미국은 에, 바이든 대통령이 일자리를 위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제일 먼저 그 대통령 만난 게 아닙니다. 삼성 갔습니다. 비즈니스 하십시오. 윤 대통령이 지금 경제가 어렵습니다. 두 가지 해야 됩니다. 무조건 북한은 선제 공격에서 때려 부시고, 그 다음에 세계 각국 다니면서 바로 우리 기업 세일을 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발전시키고 두 가지밖에 길이 없습니다. 이 발목 잡는 민주당은 하루빨리 때려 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국회에서 지금 하는 일이 뭡니까 지금? 요새 분통 터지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국회에서 그, 어, 여러분 요새 에, 반도체가 바로 이십일 세기 경제 밥이, 쌀밥이라고 그럽니다. 이걸 만, 만들기 위해서 바로 반도체법을 개정해 갖고 어, 세금 감면을 이십 퍼센트만 해달라 그랬습니다. 미국은 이십오 퍼센트 감면해주고 중국은 백 퍼센트 감면해줍니다. 그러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걸 발목 잡고 저들 돈 다 쓰려고 이재명이 공약 다 실천하기 위해서 지금 반, 반도체 팔 퍼센트 세 감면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경쟁력이 되겠습니까? 미, 민주당 때려 부셔야 됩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국민 다 죽입니다. 아, 미국과 한국의 그 민주당의 공통점은 미국도 다 진보다, 진보 가치를 추구하는데 미국은 평등에 위배되는 일은 무자비하게 쳐내려갑니다. 그런데 한국 민주당이라는 인간들은 저희끼리 우리끼리 해먹자, 딴 놈들은 짓밟아도 된다. 이게 민주당 아닙니까? 엠비씨, 케이비에스 다 때려 부셔야 됩니다. 이 인간들 통해 가지고 국민들을 갖다 허위 보도로 국민들을 어, 바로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걸 윤 대통령 다 하나하나 다 때려 부시고 쳐 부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앞으로 살 길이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남북과 적대 관계에 있고 중공, 중공이 바로 우리 경제를 무자비하게 짓밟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우리가 밀리면 끝장나는 겁니다. 이제 밀리지 말고 밀고 나가십시오. 어, 지금 민, 여러분들 민노총이 김대중이가 아, 바로 합법화 시켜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노무현 때 커가지고 김대중이가 완전히 상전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민노총 파업을 해도 어, 민노총이 파업하면은 어, 그 바로 업체에서 다른 사람을 대신해 수두무더기에 막습니다. 다 사람을 두드려 패가지고 여러분들 잘 아는 파업을 파업 참여하면 새총으로 쏘고 그 뭐야 아, 차 유리를 깨놓고 이런 짓 하는 놈들이 바로 민노총입니다. 이게 바로 폭력 집단이지 노조 맞습니까? 이건 폭력 귀족 노조입니다. 이것도 붙어야 대한민국이 경제가 살아납니다. 아, 지금 경영에 간섭해가지고 경영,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어, 저 어, 기아차가 지금 국내에 전기공장을 어, 져야 되는데 에, 우선 십만 대를 짓고 그 다음에 이십만 대 짓고 십오만 대 짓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수출을 봐갖고 지어야 되는데 이십만 대 공장 안 지으면 안, 안 된다 그래갖고 노조가 반대해서 공장을 못 짓고 있습니다. 십만 명, 어, 십만 대 생산할 전기차 공장을 하면은 적어도 만 명에서 이만 명의 에, 바로 젊은이들 취업할 수 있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이런 민노총 하루빨리 때려 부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민노총 때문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당 때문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주사파들 이제 끝내야 됩니다. 다, 다행히 윤 대통령이 법과 원칙대로 밀고 나가니까 민주당도 민노총도 주사파도 지금 숨통이 조여서 어, 바로 온갖 쉽게 하면 허위 보도를 케이비에스, 엠비씨 통해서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지만 국민들이 이제 두 번 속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이태원 참사 만들어 놓고 이태원 참사 가지고 바로 세월호 참사처럼 바로 이 문재인이 대통령 되듯이 이재명 죄진 걸 덮고 윤 대통령 끌어내려고 지금 촛불 폭동을 하다가 바로 국민들이 등을 돌리니까 끝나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대우조선 일 차 파업을 과시했던 민노총이 이 차 파업, 화물연대 파업을 했다가 바로 항복했죠. 초강수에. 에, 바로 거기서 지금 십오, 십육 일간 삼조 오천억은 너희가 다 물어라. 그 다음에 파업에, 불법 파업으로 일어난 돈은 너희가 다 물어라. 그러니까 지금 민노총이 한 일 년 예산이 천억인데, 에, 요새 지금 기업에서 손해배상 청구가 이천칠백억이라고 합니다. 이거 맞으면 그냥, 그냥 민노총이 공중분해가 되죠. 그러니까 민노총이 지금 민주당에 가서 무슨 짓 하느냐, 노란봉투법 만들려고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이 뭐냐? 불법 파업을 해도 절대 민노총한테 에, 바로 배상을 못하게 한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법을 지금 만드는 놈들이 바로 민주당 놈들입니다. 이 인간들 싹 쓸어내야 됩니다. 이 인간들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바로 이게 우리가 사는 방법은, 윤 대통령이 사는 방법은 법과 원칙대로만 가면 이길 수 있고 대한민국 바로잡을 수 있고 민주당도 민노총도 쳐낼 수 있습니다. 법과 원칙대로 가십시오. 어, 지금 <clears throat> 에, 그 법과 원칙에 따라 민노총이 바로 위기에 빠지니까 그걸 뒤에서 봐주고 공생하던 민주당이 이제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하는 짓 보세요. 구속 위기에 오니까 거리 다니면서 온갖 욕설 떠벌리고 이런 인간이 어떻게, 어떻게 대, 야당 대표입니까? 대표. 참 민주당도 참 쓰레기 같은 인간들만 모였죠. 뭐 저 고발하려면 고발하십시오. 어떻게 이런 인간 갖다가니 대표라고 세워놓고 나라를 망치는데 일조를 합니까? 어, 그래서 우선, 우선 우리 경제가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이걸 살리기 위해서는 민노총하고 민주당부터 완전히 파멸시켜야 아, 경제가 살아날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다행히 이공삼공 세대, 엠지세대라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이천오 년까지 이 세대가 지금 내부 반란을 일으켜, 왜 우리가 이재명 의해서 촛불 들으냐, 안 들겠다, 안 나간답니다. 그래서 민노총이 맥을 못 씁니다. 이공삼공 세대가 지금 민노총에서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걔들이 너희, 너희끼리 가서 해, 꼰대들아, 그런답니다. 사팔육, 오팔육, 사십 대, 오십 대한테 꼰대들아 너희 말 안 들어, 너희가 맘대로 해. 그러니까 지금 민노총이 내부에서 폭발하고 외부에서 법으로 밀어붙이고 윤 대통령이 그러니까 바로 살 길이 없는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정말 제대로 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런 운을 윤 대통령이 잘 좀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무법천지 민노총 세상 문재인이 만들었다. 문재인은 끌어내서 첫 함족을 멸해야 됩니다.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민주당 민노총 백기투항 윤 대통령 승리했다. 법과 원칙 가지고 바로 승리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민노총 무너졌다. 총파 무더기 불참. 민노총 말 안 듣습니다. 이제 화물연대 에, 바로 민노총 말대로 쫄딱 망했고 지금 어떤 사람들은 바로 이제 감옥에 잡혀 들어갔죠. 이제 지금 민노총이 어, 지금 칠십여 명이 고발당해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그냥 아무리 폭력을 행사해도 경찰이 봐주고 검찰이 봐주고, 이제는 바로 윤 대통령 봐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저들 살려면은 정말 어, 불법 시위가 아니라 합법적인 시위로 해야 되고, 폭력 시위가 아니라 아, 자기, 자기들을 조용하게 바로 자유로운 시위를 해야 살 길이, 지금까지 해온 방식으로는 민노총, 민주당 다 죽게 돼 있습니다. 민노총 정치 파업에 폭망했다. 뭐 잘 알죠. 윤 대통령 지지율은 승승장구하고 민노총은 지지율이 지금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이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놈들 하는 짓을 보세요. 대장동 도둑질 해먹은 이재명이가 다니면서 정부를 무슨 이제 폭력 정치한다고 떠들고 다닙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이런 놈 정말 입을 꼬매고 싶습니다. 예, 한노총, 민노총이 노총끼리 바로 공사 현장에서 자기 뭐야, 아, 회원 침을 하고 쌈질하는 꼴 보세요. 이게, 이게. 이게 이 폭력을 난무하는 이런 인간들이 노조가 이런 짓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화물연대 무조건 복귀했죠. 그런데 화물연대 저 유리창을 여러 개를 깼는데 전부 지금 잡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짓 하면 안 되죠. 이게 바로 민주당이 만들어냈습니다. 문재인이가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민노총이 이 삼 대 악질, 문재인, 민노총, 민주당, 이게 바로 대한민국 법치 파괴 주범이고 대한민국 망친 주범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란봉투법 발의를 해달라고 난리라고 노란봉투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아무리 불법 폭력해도 바로 죄를 물을 수 없고 바로 벌금을 물리지 못하게 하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파업 후 빚만 수십억 원. 그러니까 이제, 에, 하이트진로, 쌍용차, 대우조선. 대우조선은 이미 넘어갔습니다. 망했습니다. 쌍용차도 망했습니다. 이게 바로 기업을 바로 이 불법 노조 민노총이 다 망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놓으면 되겠습니까? 야권 노란봉투법, 이걸 만들어서 지금 민노총 불법 폭력법 조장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들입니까? 이런 인간들 내후년에 절대 뽑으면 안 됩니다. 국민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민주당 촛불 멈추게 한 것은 엠지세대, 이공삼공 세대다 뭐 말씀드렸죠. M이란 말은 밀레니엄 세대, 이천 년대. 그 다음에 Z세대는, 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디지털, 디지털 세대, 우리 디지털 세대에 살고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이 바로 엠세대는 전화기 하나 갖고 자기 일상생활을 다 합니다. 어디 갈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전화기 하나 갖고 생활할 수 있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사십 대 이상을 꼰대라고 하는 게 너희보다 우리가 훨씬 난데 왜 너희가 봉급은 많이 받고 우리는 봉급을 적게 받아? 그래가지고 요새 젊은 세대들이 뭐라고 그러느냐, 자기 상사한테 아니 과장님 봉급 얼마예요? 나보다 일 더 잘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아주 후, 요새 젊은이들이 아주 똑똑합니다. 오죽했으면 민주당이 바로 주장이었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공삼공 세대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위해서 윤 대통령이 바로 지금 개혁의 칼을 뽑았습니다. 개혁의 칼을 뽑아가지고 지금 문재인이가 사백이십 조 빚어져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가-, 갚아야, 아, 경제를 붕해서 빨리 갚아서 이공삼공 세대를 빚더미에 올려서, 올려서 고통을 받게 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들을 잘 도와주고 윤 대통령의 바로 개혁 운동에 우리가 전부 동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공삼공은 뭐라고 하냐? 능력 보고 호봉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마-, 나이 많다고 봉급 더 주는 건 말이 안 된다. 능력 있는 사람, 일 잘해서 바로 미래 세대로 뛸 수 있는 사람한테 돈을 많이 달라. 이게 바로 이공삼공 세대 얘기예요. 옳은 얘기죠. 삼성이 왜 그렇게 세계 제일 기업이 됐습니까? 그 사람들은 연봉, 연봉이 얼마인지 모른답니다. 얼마나 밤새워서 하나의 새로운 것을 만들려면 그 연봉이 쉽게 얘기하면 팀장, 팀장이면 뭐 부장인가요? 팀장이 연봉이 백억도 되고 이백억도 됩니다. 그게 능력급을 줍니다. 능력급. 그러니까 바로 삼성, 현대가 그렇게 치고 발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합니다. 이게 바로 엠지세대, 이공삼공 세대가 원하는 게 능력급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그렇게 정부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아, 그런데 이런 능력급을 반대하는 게 바로 민노총이죠. 왜? 나, 난 이 능력 없는 놈들이 모여가지고 바로 깡패짓을 해갖고 기업돈 강제로 뺏어내는 놈들이 이런 놈들 아닙니까? 그래서 정부도 기업도 다 능력제로입니다. 심지어 나는 선생을 했습니다. 선생 능력급제를 이제 줬는데 민노총이 돈을 다 뺏어가지고 똑같이 나눠 가졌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내버려 뒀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에서 능력급으로 교사 봉급을 줬는데 능력급으로 준 보수를 전부 민노총이 뺏어가지고, 아, 민노총이 아니라 전교가 뺏어가지고 똑같이 나눠 가졌습니다. 민노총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 꼰대란 말이 붙은 겁니다. 꼰대 뭐냐? 구태의연한 사고방식 갖고 타인에게 강요하고 아는 것도 없는 바로 사십 대, 오십 대 이 꼰대들입니다. 이것은 사팔육, 오팔육 세대는 전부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아, 구십 년대 바로 데모만에서 공부 안 해갖고 머리, 머리가 돌대가리들입니다. 그래서 하는 짓이 바로 김정은이 앞잡이가 됐고 주사파가 돼가지고 지금 하는 짓이 뭡니까? 김정은이 위해서 정치라고 나라 돈 다 빼다 김정은이 주는 거 아닙니까? 아, 이런, 이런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지금 엠지 이공삼공이 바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민노총, 음, 이걸 타파를 해서, 어, 지금 연금이 지금 바닥날 위기에 있습니다. 연금 가지고 다 장사해 먹어가지고 요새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오늘 신문 보니까, 아, 삼성에다, 삼, 삼성인가 어느 기업에다 연금에서, 어, 뭐 투자를 많이 해놓고 거기 기업 사장을 바꾸는데 안 된다 그 사람으로 자기 편으로 바꿔라 이런 짓 하는 데입니다. 이게 좌익들로 바꿔라. 참 이게, 이게 이래 갖고 연금이 다 망했습니다. 우리 대대로 연금을 받고 살아야 되는데 그 연금이 바닥에 나고 있습니다. 이거 개혁을 빨리 해서 고쳐놓아야 됩니다. 지금, 에, 여러분 잘 아는 그 이공삼공이 뭐라 그러냐, 사공오공 세대 이제 산업화 민주화라고 떠드는 이 인간들은 유통기간 다 했다. 이제 빨리 나가라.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이공삼공이 앞으로 대한민국을 <clears throat> 바로 이끌어가면은 정말 지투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어, 여러분들 컴퓨터, 어, 어, 인터넷, 그 다음에 휴대전화, 이게 세계 최고 아닙니까? 이게 바로 세계를 이끌어가는 미래 산업입니다. 이 미래 산업 때문에 현대차가 그걸 적용해서 세계적으로 제일 좋은 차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이제 힘이 합해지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런 능력을 가진 게 이공삼공 세대들이에요. 이 세대들이 가서 대한민국 세상을 바꾸면 대한민국은 세계, 미국 다음에 지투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이 이공삼공의 인터넷, 컴퓨터, 휴대전화 이걸 가지고 바로 모든 지혜와 지식, 창의성을 창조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잘 써야 기업도 흥하고, 어, 바로 산업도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꼰대 유통기간이 끝났으니까 이제 이공사공 오공 세대는 뒤로 물러나고 이공삼공 세대가 주를 이뤄서 대한민국을 잘 지켜나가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 우리나라 지금 미래를 위해서 어 지금 윤 대통령이 노동개혁, 교육개혁, 어 이 연금개혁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도 안 씁니다. 이게 잘못하면 터 떨어지니까. 그런데 윤 대통령이 책임지고 하겠다 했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 밀어야 됩니다. 밀어서 바로 이 대한민국 망치는 좌파들 쓸어내고 바로 이공삼공이 세상을 지배하는 새로운 세대를 만들어서 지투로 가는 지름길을 만들어 갑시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윤 대통령이 잘 뽑아갖고 세상에 바뀌고 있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아직도 민주당 꽁무니 따라다니고 민노총 꽁무니 따라다니면서 어떤 자기 개인적인 조금 이익을 위해서 나라도 팔아먹고 국민도 팔아먹는 그런 인간이 되지 맙시다. 그리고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앞으로 대한민국을 잘 지켜나갑시다. 아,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윤, 윤 대통령의 행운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한민국을 완벽하게 세계 으뜸가는 국가로 개혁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우리 같이 함께 기도드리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는 반드시 윤 대통령, 어, 그 대한민국 개혁할 수 있게 힘을 모아갑시다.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에도 우리 뉴타운 어렵습니다. 많이 지원해주고 지지해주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슴 속에 풀리지.